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현대차가 국내 신차 판매 부진에 따른 이례적인 대대적인 할인 정책을 내걸었다는 소식에 이어 현대차 울산공장에 대규모 인력에 대한 중징계를 단행한 것으로 알려지며 충격을 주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사실상 현대차는 극심한 내수 부진과 더불어 미국의 고환율 정책에 따른 안팎으로 상당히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현대자동차그룹 신차 할인 정책 중 최대 구백만 원까지 할인을 하는 파격적인 행보를 보인 데 이어 이번에는 현대차 울산공장 직원의 삼백구십여 명에 대해 대규모 징계를 하며 다시 한번 쇄신에 나선다라는 것인데요. 과연 지금 현대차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일단 뉴스 기사들을 통해 일면에 장식한 제목만 봐도 삼백 명 넘는 직원 대규모 징계는 이례적인 현대차의 초강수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습니다. 십칠 일 이코노미스트 보도에 따르면 현대차는 의장 이십일, 이십이 부 생산관리 이 부 등 팔 개 부서에서 약 삼백구십 명에 대해 감봉 및 정직 등의 징계 처분을 내렸다고 보도하고 있는데요. 이 같은 조치의 이유로는 평일 근무자 또는 비생산 특근자임에도 불구하고 연장 근무 시간을 입력한 뒤 실제로는 조기 퇴근한 사실이 적발된 것에 따른 조치라는 것입니다. 더욱더 황당한 건 그간 현대차에서 관행처럼 진행되어 오던 두발뛰기, 세발뛰기, 올려치기, 내려치기 등 들으면서도 이게 뭐지라는 편법 근무 역시 철퇴를 맞았는데요. 일단 두발뛰기란 한 명이 두 사람 몫의 작업을 하고 다른 한 명은 그 해당 시간 동안 쉬는 방식으로 교대 근무를 반복하는 편법 근무라는 것입니다. 조기 퇴근은 물론 휴대폰 하기, 낮잠, 독서 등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진 것으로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그럼 세발뛰기는 한 사람이 세 명분의 몫을 하는 것을 뜻하겠죠. 나머지 두 명은 위에 언급한 것들을 하면서 쉬는 것일 테고요. 거기다 올려치기, 내려치기는 뭔가 조사해봤더니 생산 라인에 자기 위치가 있을 텐데요. 그럼 컨베이어 벨트가 지나가며 일을 하게 되겠죠. 그런데 자기 자리에서 일을 하면 문제가 되진 않겠지만 앞뒤로 왔다 갔다 한다는 것인데요. 예를 들면 차량에 볼트를 조인다고 할 때 차량이 자기 앞까지 오지도 않았는데 미리 가서 여러 대를 조여놓는다거나 지나간 것을 따라가서 한 번에 여러 대를 조인다는 것인데요. 그럼 미리 하거나 나중에 하니까 그 빈 시간이 시간적 여유로 돌아오겠죠. 그럴 때 쉬는 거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렇게 급하게 몰아서 일을 하다 보면 차량의 품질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이전에도 신차 문자 컬러가 다르게 조립되거나 나사가 빠져서 조립되는 등의 품질 이슈가 있었구나 하는 이해가 가는 것 같습니다. 가장 최근에 출시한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시트 작동 불량부터 와이퍼 미작동 등 이런 시작이 원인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참 심각한 상태가 아닌가 싶네요. 이런 신차들을 소비자들은 그렇게나 비싼 돈 주고 사야 한다니 씁쓸하기까지 하죠. 이렇게 이전에도 현대차는 유튜브를 보면서 조립 생산하는 이슈도 있었지만 이번에는 편법 근무를 통해 하지도 않은 일에 수당을 챙기던 관행에 대해 칼을 뽑아들은 것입니다. 문제는 부당하게 지급된 비용들은 고스란히 현대차의 차량 생산 비용에 녹아들어 소비자들의 지갑 부담을 일으킨 것으로 볼 수도 있을 텐데요. 등잔 밑이 어둡다고 현대차는 이런 부정수급이 계속해서 일어났을 텐데도 장사가 잘 될 때는 그냥 쉬쉬 넘어갔겠지만 내수 부진과 수출 위험이 커지는 경영 환경에서는 바로 적발하며 단속에 나섰지만 여론은 너무 늦게 조치한 게 아니냐, 힘들 때만 이렇게 하고 또다시 경영 상황이 좋아진다면 그냥 넘어가겠지라는 등 이번 조치에 대한 여론은 싸늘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최근 현대차 그룹의 신차들의 가격 인상을 보면 이젠 수입차와 어깨를 나란히 할 만큼 비싸지면서 국내 소비자들의 부담감이 커진 것도 사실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전히 신차 품질 이슈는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며 소비자들의 스트레스 지수를 올리기도 했었죠. 결국 이렇게 새고 있는 비용을 진작에 단속하며 이를 신차 품질에 더욱더 집중하지 못한 것에 대한 책임도 분명 현대차에 있다고 소비자들은 보는 것 같습니다. 이번 징계를 계기로 과연 지금까지의 관행이 말끔하게 사라지게 될지는 의문이지만 그래도 근무 태반에 대한 철퇴를 날릴 만큼 국내 자동차 시장에도 신선한 바람이 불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오늘은 현대자동차 그룹이 지속적인 내수 부진에 따른 대대적인 할인 정책에 이어 대규모 인력에 대한 징계 조치를 취했다라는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